도덕경 제14장 도를 보려는 건 시간 낭비. 시지불견 명왈이, 청지불문 명왈희, 박지부득 명왈미, 차삼자 불가치힐 고혼이위일, 기상불교 기하불매 승승불가명 복귀어무물 시이무상지상 무물지상 시위홀황 영지불견기수 수지불견기후 집고지도 이어금지유 능지고시 시위도기. 보아도 보이지 않는 것, 그 이름을 말하자면 이라 한다. 들어도 들리지 않는 것, 그 이름을 말하자면 희라 한다. 잡아도 얻어지지 않는 것, 그 이름을 말하자면 미라 한다. 이것으로서 도를 찾고자 해도 이 세 가지로는 밝혀낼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가 혼합되어 하나가 됐기 때문이다. 그 위를 밝다 할 수도 없고 그 아래를 어둡다 할 수도 없으며 이것은 끊임없이 이어져 돌아가므로 이름조차 붙일 수가 없고 돌고 돌아 결국엔 없음으로 돌아온다. 이를 일컬어 모양 없는 모양이라 하며 없음의 형상이라 하니 굳이 말하자면 가히 황홀하다 하겠다. 이것을 우리가 맞아들이려 해도 그 머리를 볼 수도 없고 쫓아보려 해도 그 뒤를 볼 수가 없다.
이렇듯 오래된 숭고한 도를 가지고 지금의 모든 것에 대입하여 비춰보면 능히 태초의 시원을 깨달을 수 있을 터이니 이것이 오직 도를 찾을 수 있는 실마리이다.